지난 이천십칠 년 백구십만 명에 무너진 뒤 육 년 만에 전남 인구가 백팔십만 명 아래로 추락했습니다. 육 년 만에 십만 명이 줄어든 데는 청년 인구 이탈이 가장 큰 원인으로 꼽힙니다.
학업과 일자리를 찾아 지역을 떠나는 청년들. 전국 지자체들이 청년 정책에 수천억 원을 쏟아붓고 있지만 청년들의 탈지방 행렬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전남의 청년 인구는 해마다 수천 명씩 줄어들고 있고 전남에 이어 전국에서 두 번째로 지역 소멸 위험도가 높은 경북은 매년 만 명이 넘는 청년들이 지역을 떠나고 있습니다.
청년 인구의 수도권 집중 현상은 지역 소멸을 가속화하는 핵심 요소로 꼽힙니다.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인구 감소 지역에 사는 청년 열 명 중 여섯 명은 해당 지역을 떠날 의향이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이처럼 대부분의 청년들이 지역을 떠나고 싶어 할 때 지역에 뿌리를 내리고 살아가는 청년들도 있습니다.
경북 경주시 감포읍은 경주에서 가장 동쪽 끝에 있는 어촌마을입니다. 경주에 바다가 있다는 걸 아는 사람은 많지 않지만 이곳 감포항은 올해로 개항 백 주년을 맞았습니다.
뭐 그때 시대는 감포는 굉장히 흥행한 거죠. 여기에 극장이 있었고 이미 그때 목욕탕이 있었고 전기가 일찍 들어왔고 그다음에 여기 그때 사무실 보면 노동조합이라든지 외국으로 수출하는 도장도 여기서 찍어주고 막바로 외국으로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모든 편리를 보고 했는 거 보면은 굉장히 이제 좋죠. 우리 어릴 때는 그러니까 한 육십 년 전쯤을 생각하면 지금하고 비교하지 못할 정도로 풍요로운 곳이었죠.
천구백삼십칠 년 제물포와 함께 읍으로 승격될 만큼 번성했던 감포. 한때 경주 시내보다 인구수가 많았지만 현재는 오천여 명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최근 사람들이 떠나고 텅 비었던 마을에 청년들이 다시 돌아오고 있습니다. 감포항 인근에 자리한 가자미 마을 사무실. 경주의 시어이자 지역 특산물인 가자미 생선을 콘셉트로 한 청년 마을인데요. 사 년 전 청년들이 들어와 감포의 맛과 멋, 미래와 나 자신을 찾는 마을을 테마로 다양한 지역 살리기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우선 가자미 마을은 행정안전부 경주시 청년마을로 시작이 된 사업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간포에서 숨겨져 있는 혹은 잊혀져 가던 자원들을 발굴하고 청년들이 지역살이를 하면서 청년들의 새로운 시각으로 그것들을 바라보면서 어쩌면 잊혀져 가고 있던 것들을 유일한 것으로 다시 반짝반짝이게 만들어내는 작업인 것 같아요.
청년마을 만들기는 청년들이 지역에 머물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인데요. 가자미 마을은 가자미를 매개로 한 마을 여행부터 메뉴 개발, 팝업 레스토랑 운영, 그리고 지역살이 체험을 통해 간포를 알려왔습니다. 지금까지 이곳을 다녀간 청년들만 삼천여 명. 입소문이 나면서 간포 살리기 프로젝트 결과는 대성공이었습니다.
우선은 저희가 사실은 운이 좋았다라고 일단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부분은 어, 굉장히 지역에서 무언가를 해보고 싶은 친구들은 많지만 그렇지만 그러한 사람들을 만나고 그런 공간을 찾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저희는 어, 정-, 굉장히 좋은 주민분들을 만났고 그 안에서 저희도 다양한 이제 실험들을 하면서 계속해서 저희를 증명해내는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마을 사무실도 지역 어르신이 무상으로 임대해준 덕분에 사 년째 사용 중인데요. 간포에 돌아온 청년들에게 통 큰 배려를 해준 이는 어린이집을 운영하던 서삼난 원장이었습니다. 인구 감소로 원생수가 줄어 고민하던 차에 청년들을 만난 거죠. 이처럼 가자미 마을은 지역 주민과 청년들이 함께 힘을 모아 탄생시켰다는 점에서 다른 청년 마을과는 다릅니다.
저희 간포는 이제 말하자면 말 그대로 인구가 감소하고 모든 산업이 내려앉는 이제 쇠퇴기에 들었다고 생각하는 그런 시기였거든요. 그래서 이때 뭔가가 필요하다. 그럼 누가 필요하겠느냐? 청년들이 이 동네에 와서 뭔가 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마침 이제 청년들이 요 마카모디 청년들이 작년에 경주에서 뭔가를 하려 했는데 사무실 공간이나 거주 공간이 없어서 하고 싶은 일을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 우리가 이 청년들을 억지로라도 데리고 와야 되겠다. 그래서 내가 어린이집 하던 공간이 있는데 그러면 그 공간에서 청년들이 일을 해보면 어떻겠느냐. 그 공간은 내가 주겠다. 이렇게 해서 시작된 거예요.
사실 늘 같이 고민했던 것 같아요. 뭐 어떤 공간을 어떻게 보면 좋을지, 혹은 이 마을에 어떤 컨텐츠를 넣으면 좋을지 같이 상의하고 이렇게 만들어가는 과정들을 함께 했다는 거.
쇠락해가던 가자미 마을의 대변신은 항구 뒷골목 적산가옥 거리에 있는 백 년 된 목욕탕에서 시작됐습니다. 삼십 년째 폐업 상태였던 일제강점기 간포 최초의 공중목욕탕을 김민아 대표와 주민들이 함께 카페로 변신시킨 건데요.
백 년간 유물처럼 남은 목욕탕의 흔적이 눈길을 끈 데다 청년 감성에 맞게 손본 덕분에 에스엔에스를 타고 이색 카페로 소문이 나면서 주말이면 사람들로 북적거립니다. 이 기발한 아이디어 역시 주민들이 먼저 제안했다고 합니다.
우리 동네에 백 년 정도 되는, 그리고 이 스토리가 굉장히 강한 스토리가 있는 그런 건물들이 없어져 가는 게 너무 안타까웠어요. 근데 우리는 지금 사실은 어, 그럴 만한 힘이 안 되는데 청년들이 오면 뭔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우리가 먼저 그 공간을 붙잡아야 되겠다, 살려야 되겠다 그러는 생각으로 청년들한테 그 공간을 공개해줬고, 다행히도 청년들이 그런 공간을 싫어할 줄 알았는데 그런 감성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너무 감성이 잘 맞아 떨어지니까 뭔가 이 청년들하고 일을 한번 해보면 너무 괜찮고 재밌겠다 싶어서 마을 사람들하고 이제 함께 가는 길이라는 단체를 만들어서 우리가 후원을 해주자, 그렇게 해서 시작한 거예요.
간포에 쌓인 백 년의 역사와 이야기는 돈으로도 살 수 없는 보물이었는데요. 목욕탕 카페가 탄생하면서 한적했던 골목에는 사람들이 몰리기 시작했습니다. 핫플레이스로 떠오른 이곳에서는 두 명의 청년 바리스타가 자신들의 꿈을 키워가고 있는데요. 대도시에서 일할 기회가 있었지만 고향으로 돌아온 청년도 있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동네와 되게 비슷한 곳에서 제가 지향하는 어떤 삶의 가치? 어, 그것들을 실현하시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경험할 수 있다는 거는 저에게는 정말 큰 가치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일구이오 간포를 과감하게 선택했던 것 같아요. 어, 전국 각지에서 많은 분들이 이곳을 찾아주시거든요. 그래서 이곳에서 뭔가 어, 좋은 분들을 더 많이 만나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경험을 하게 되기도 하고, 또 반대로 또 그분들과 여기 내부인들을 어, 연결시켜주는 뭔가 그런 어, 위치에서 제가 어, 나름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자부심도 느끼면서 어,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사실 가자미 마을 탄생에는 숨은 공로자들이 있습니다. 주민단체 함께 가는 길의 회원들인데요. 청년들이 마음껏 끼를 발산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았던 주민들. 각자 하는 일은 달랐지만 소멸 위기에 처한 마을을 살려야 한다는 데는 같은 마음이었습니다. 이런 주민들과 청년들이 만나 간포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요즘은 청년 일자리가 많이 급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청년들도 일자리를 창출하고 저희 또 간포 입장에서 보면은 또 간포 발전도 될 수 있고, 가자미 마을을 하면서부터 기존에 이제 고향을 찾지 않았던 분들도 이 계기로 해서 고향을 많이 찾더라고요. 아, 우리 동기들 중에서도 아, 간포에 뭐 한다, 뭐 그 개항 백 주년 기념 때도 그렇고 가자미 축제도 이제 보니까 많이 기대를 하고 있더라고요. 꼭 와야 되겠다. 아, 젊은이들이 많이 오니까 아, 조금 좀 활기차지고 또 절 나이 드신 분들도 생각이 조금 많이 바뀌신 것 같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가자미 마을의 지역살이 체험 후 경주에 정착한 청년도 있습니다. 독립서점을 운영하는 박슬기 대표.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던 중 번아웃이 오면서 퇴사를 했고, 그때 우연히 가자미 마을에서 여행을 하며 이주를 결심했다고 합니다.
여행도 하고 지역을 탐색하는 과정에서 또 어, 제가 평소에 관심 있던 분야의 활동을 이 지역에서 펼쳐나갈 수 있겠다 생각이 들어서 어, 정착까지 결심하게 됐습니다. 재미있어요. 제가 원하던 활동을 할 수 있고 같이 할 수 있는 친구들도 많이 만나게 돼서 활기차게 지내고 있습니다.
경주시 청년센터에서는 박슬기 대표처럼 타 지역의 청년들이 경주에 정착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청년 창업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지원 프로그램이 효과를 거두면서 폐업률 영 퍼센트를 기록하기도 했는데요. 덕분에 청년들은 이곳에서 각자의 꽃을 피워가고 있습니다.
경주 가자미 마을 역시 청년 일자리를 통해 지역 소멸을 극복해 나가고 있지만 아직 풀어야 할 숙제도 많습니다. 청년들의 정착으로 이어지기 위해선 주거 문제 해결이 시급하기 때문입니다.
가자미 마을에는 현재 김민아 대표를 비롯해 열 명의 청년들이 함께 일하고 있는데요. 직원 대부분은 경주 구도심에서 감포읍까지 출퇴근하고 있는 상황. 차로 사십 분 이상 걸리는 거리를 매일 왕복하고 있다고 합니다. 감포에는 아직 청년들이 살 수 있는 주거 공간이 없기 때문인데요.
저는 더 많이 생겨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어, 왜냐하면 제가 서울에 살았을 때도 그렇고 내려오게 된 이유가 어, 제가 정착할 수 있는 집이 없어서였던 것 같아요. 어, 뭔가 사람이 정착하고 살려면 그곳에 뭔가 내 터전을 두고 살아야 되는데 좀 마음을 둘 곳이 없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경주의 청년들이 정착하기 위해서는 좀 살아갈 만한 터전을 마련해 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다행히 청년들의 지역 정착을 위해 지금 감포읍에는 청년 공유주거 조성 사업이 한창 진행 중인데요.
가자미 마을처럼 청년 마을이 있어야만 정부 지원이 가능하다는 한계는 있지만 청년 일자리가 청년 정착으로 이어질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아, 이 사업은 청년마을 지역살이 체험 후 경주에 취창업을 하고자 하는 청년들에게 공급될 예정이며 올해 팔월 달에 준공될 예정입니다. 이 사업을 통해서 경주의 청년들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자미 마을의 성공 요인은 청년들이 들어와 현지 주민들과 머리를 맞대며 지역 활성화를 함께 고민했다는 겁니다. 정부와 지자체가 막대한 예산을 들여 지역을 재개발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부족한 콘텐츠를 주민들이 직접 확보할 수 있도록 돕는 정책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저는 소멸위기를 막기 위한다면 주민들과 그다음에 주민들이 어떤 일을 원하고 어떤 것을 원하는지 그것을 바깥에서 들어온 청년들한테 아니면 살고 있는 청년들한테 그 부분을 잘 설명해주고 청년들이 하고자 하는 일도 잘 이해해서 전달해 줄 수 있는 중간 구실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간포만의 매력을 담은 콘텐츠로 청년들이 계속 살고 싶은 마을로 성장하길 응원합니다.
저희는 저희가 지역에서 재밌게 살기 위해서 친구들이 필요해서 이 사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그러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같이 할 수 있을지 계속해서 찾고 있고요. 사실은 이 친구들이 조금 더 길게 내가 여기 머물러 보고 싶어 했을 때 그런 저, 거주 환경들, 정주할 수 있는 환경들을 만들어주는 작업들이 꼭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사실 이렇게 도전하는 친구들을 예쁜 눈으로 바라봐주는 지역에서의 시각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네.
경주 가자미 마을은 지역 주민들과 청년들이 화합해 이뤄낸 결과였습니다. 취재 결과 청년들의 지속적 유입을 위해선 청년들의 주거, 일자리, 교통, 문화 등 지역 내 단계별 정주 여건 조성이 필수입니다. 그리고 지금이 바로 그 변화의 출발점이 되어야 할 때입니다. 지금까지 따따부따 솔루션 노트였습니다.